자, 이제 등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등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항등식이라는 것과 방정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항등식은 등호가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5x는 2x 더하기 3x다. 자, 이 식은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등호가 성립을 하죠. 그죠? x에다 1 넣어보시고 2 넣어보시고 3 넣어보시고 항상 성립한다고. 그래서 모든 x값에 대해서 등호가 항상 성립하는 등식, 요게 항등식이에요. 자, 방정식은 자, 5x는 5 이런 식 보자. 이 식은 x가 1일 때만 등호가 성립하죠. 등호 성립. x에다 1이 아닌 다른 값 넣어봐. 뭐 2 넣어봐, 3 넣어봐. 그러면 안 되잖아. 좌변하고 우변이 같지 않잖아. 그래서 이렇게 특정한 값을 넣었을 때만 등호가 성립하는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방정식에서는 요 등호를 만족시키는, 등호를 성립하게 만드는, 하도록 만드는 변수값, 요것을 방정식에서는 근이라고 하지요. 이건 방정식 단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항등식 개념이, 자, 이번 단원 항등식 단원이야. 항등식의 개념이 뭔지를 좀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 자, 다음과 같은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게 돼요. 항등식을 나타내는 표현들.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볼게요. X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대. 등호가 항상 성립해. 자, 또 모든 t에 대해서 항상 등호가 성립을 한대. 아니면 임의의 y에 대해서 항상 등호가 성립한대. 아니면 z가 어떤 값이 되더라도 항상 등호가 성립한대. 이런 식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그러니까 모든 경우 아무 값이나 그 변수에다가 어떤 값을 넣더라도 항상 등호가 성립한다. 이런 종류의 표현이 나오면 그 등식은 그 변수, 언급된 변수, 우리가 여기 보면 변수들이 이렇게 언급이 돼요. x에 대해서, y에 대해서, 뭐 t에 대해서, y에 대해서, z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언급된 변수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